김도연입니다. 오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총 2건입니다. 인천판 도가니 색동원 시설장의 협회 이사직 권한을 당장 중지시키고 복지부는 감사를 즉각 해야 합니다. 인천판 도가니라고 불리는 색동원에 대한 논란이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복지부가 이례적으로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의 감사를 미뤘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9월부터 조사가 시작된 색동원의 수사가 뭉그적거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현재 색동원의 시설장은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 이사입니다. 그런 협회를 복지부가 집행부 공석과 협회장 사임을 핑계로 감사하기 어려웠다는 변명은 국민적 눈높이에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무려 20여 년 전에 일어난 도가니 사건이 얼마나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는지 벌써 잊었습니까? 당시에도 서로 쉬쉬하며 숨겼던 일이 몇 년 뒤 소설과 영화로 나오고 나서야 가해자들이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또다시 반복되어서 피해자들을 구하지 못해선 안 됩니다. 복지부는 올해 1분기 이내에 협회 감사를 하겠다지만 그 사이 증거인멸과 또 다른 범죄가 일어나지 않을까 매우 걱정됩니다. 아직도 가해자로 지목된 시설장은 협회 이사직을 유지하고 있어 권력을 유지 중입니다. 행정 절차를 핑계로 망설이는 사이에 또 다른 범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복지부는 지금이라도 당장 감사를 시작해야 하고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는 색동원 시설장에 대한 협회 이사직 권한을 중지시켜야 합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청소년 무상교통으로 청소년의 권리와 기후를 지키겠습니다. 경주에서는 올해 3월부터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의 교통비 부담 경감 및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를 위해 시내버스 요금 전액 지원을 골자로 한 조례 제정을 추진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충남 아산시, 제주특별자치도, 경북 영덕군 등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버스비 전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경우에는 경기도 화성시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에게 대중교통을 지원하는 것은 단순한 복지 혜택이 아닙니다. 매일 학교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존재하지만 이에 이용하는 대중교통 비용은 개인이 해결해야 합니다. 중고등학교의 경우 학군 및 권역으로 학교를 배정받기 때문에 집에서 2 내지 5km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어 대부분 대중교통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청소년의 통학 비용에 대한 지원은 교육의 차원에서 보장받아야 할 당연한 권리라고 보여집니다. 권리뿐만